네, 오늘은 제가 최근에 만든 아, 미니 에어컨입니다. 어, 주위에 흔히 보이는 아이스박스 그리고 아이스팩입니다. 음, 그 다음에 고장난 컴퓨터에서 뜯어낸 그 팬이고요. 집에서 굴러다니는 유에스비 케이블입니다. 유에스비 케이블을 잘라서 끝을 이 팬에 연결시켰고요. 아이스팩 뚜껑에 아이스, 아, 백이죠. 아이스팩 뚜껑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뭐 접착제는 필요 없고요. 그냥 구멍이 잘, 어, 어, 이렇게 고정시켰고요. 그 다음에 이 중간 부분에 구멍을 뚫어서 맥주 뚜껑 부분, 네, 이거 제가 마신 건 아니고요. 재활용, 어, 분리수거장에서 주워다가 이렇게 잘라서 붙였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그냥 팬에서 나오는 공기는 일반 공기겠지만 아이스팩이 있거나 또 이 안에 아, 얼음도 넣을 수 있겠죠. 넣었을 때 이제 차가운 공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많이 덥지 않기 때문에, 어, 지금 사용하지는 않지만 나중에 더울 때 이 태양광으로 얻은 전기로 이렇게 소음은 거의 없어요. 어, 일반 선풍기보다 소음이 더 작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혼자 옥탑방, 옥탑방에 살기 때문에 이 작은 방을, 어, 시원하게 하는 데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공짜 전기로 공짜, 어, 재활용 어떤 아이스팩, 아이스백을, 그 다음에, 어, 맥주 페트병을 이용해서 이렇게 에어컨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작은 새의 소소한 취미였습니다.